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펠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이 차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일단 바닥에다가 바닥 방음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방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실내 내부를 다 탈거를 해야 돼요. 지금 보시는 이 모습이 내부에 이제 시트랑 바닥에 바닥재를 다 탈거한 모습이고요. 이 여기다가 이제 방음재를 부착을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바닥에 방음 작업은 마쳤고요. 지금 옆에 보시면 이제 바닥 다 드러낸 상태에서 삼중 매트로 해서 방음 작업을 다 했어요. 요 삼중 매트가 뭐냐면 바닥 방음재에도 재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가장 비싸고 가장 좋은 거예요. 옆에서 보시면 두께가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좋은 매트고요. 보통 이제 실물 보고 작업하다 그러면 보통 대부분 손님들이 결국엔 이거를 선택하셔요. 이게 그만큼 되게 좋은 방음재니까. 이 다음에 이제 요 위에 다시 조립을 하고 한 번 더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 작업을 다 했고요. 방음 작업 한 다음에 시트를 올리고 요 바닥에 보시면 원래 순정 바닥재는 이제 부직포 재질인데 그 위에다가 이제 엠보 바닥을 깔았어요. 이게 보통 이제 카니발이나 스타리아에 많이 까는 작업인데 펠리세이드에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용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이 바닥 작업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 바닥이 인조가죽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나 관리가 용이하고 곰팡이나 그런 것도 쓸지 않으니까 요거 작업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 작업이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로 한번 테스트용으로 해본 건데, 여기 펠리세이드 타시면서 이제 차박하시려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보시면 시트를 그냥 해놓으면 이 뒤쪽이랑 앞쪽이랑 이게 경사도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좀 자기에 불편해가지고 얘를 평탄화 작업을 했습니다. 이 평탄화 작업을 하면 이렇게 해서 시트를 더 눕힐 수 있어서 뒤쪽 삼 열 시트랑 트렁크랑 거의 일자로 마감 처리가 되고요. 저 뒤쪽에서 보면은 좀 더 잘 보일 거예요. 그리고 뒤쪽에서 보시면 이제 평탄화 쭉 돼가지고 하룻밤 정도는 자기에 충분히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번 테스트 작업을 해봤는데 이 삼 열 시트가 이게 원래 순정 각도가 한 요 정도까지는 reclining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뒤에 앉아보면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장거리 갈 때 진짜 허리 부러질 정도의 고통을 느낄 수 있는데 얘를 좀 더 뒤로 제낄 수 있는 reclining 작업을 했어요. 근데 이게 요 좀 자그마한 시트 육 대 사 시트에서 요 사짜리 시트는 reclining 작업이 수월하게 되는데 육짜리 시트는 이게 reclining이 조금 어려워요.
그 얘도 지금 최대한 제껴서 이 정도까지 온 거고요. 이 상태에서 앉으면 장거리 갈 때도 그나마 뒷자리 타는 사람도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작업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주세요.